안녕하세요 여러분, 프리랜서 마케터 사라입니다. 벌써 12월이라니 진짜 2025년은 유독 더 1년이 빠르게 지나간 것 같아요. 왜 그럴까 했더니 상반기에 제가 외주 탈출해보겠다, 프리 더 마케터스를 내 본업으로 만들어보겠다고 거국적으로 선언하면서 <laughs> 이것저것 다양한 시도를 했었잖아요. 그래서 하반기에는 주변 프리랜서 분들께 조언도 얻고 코칭도 받고 해서 좀 더 파이팅해서 해보자 하고 있었는데 진짜 매력적인 외주가 몇 건 들어오더니 제가 좀 무리해서 번아웃이 왔습니다. <laughs> 일을 못하는, 그런 신체적으로 못하는 상황이 되어버려가지고 되게 오래 쉬었는데 의도치 않게 사색할 시간이 좀 많이 주어졌었어요. 그래서 올해 제가 내린 결론은 이거예요. 외주에 너무 끌려다니지 않고 내가 원하는 일을 선택해서 할 수 있기 위해 어느 정도 저축이 필요하다. 프리 더 마케터스는 내가 진심으로 하고 싶은 일이다. 내 의도가, 내 진심이 퇴색되지 않고 자본주의에 너무 휘둘리지 않기 위해서는 지금 가지고 있는 저축액, 그러니까 비상금 말고 내 일에 투자할 수 있는 투자금이 필요한데 이게 지금 너무 부족하다. 지금 뭐 당장 오늘 내일 하진 않지만 이거 갖고는 후달린다 라는 결론을 내렸어요. 그래서 얼마를 모아야 되지? 내년에 좀 돈을 모아야겠다 하고 있는데 마침 이전에 활동하던 프리랜서 권익센터 있잖아요. 한국플랫폼프리랜서노동공제회에서 광고가 들어왔습니다, 여러분. <laughs> 이미 공제회 소개는 한번 했었어요. 그 영상에서도 잠깐 언급한 적이 있었는데 목돈 마련 응원 사업이라고 적금을 들면 무조건 그 저축액의 20%를 지원금으로 주는 개해자 <laughs> 프로그램이 있어요. 여러분 알고 계셨나요? 저 안 그래도 요즘 계속 <laughs> 돈 안 되는 일 계속 하느라 수입이 크게 준 상태였거든요. 근데 이제 제가 저축을 생각을 하고 있었으면서도 연락이 온 후에야 아 맞다 이게 있었지 싶었어요. 좀 부끄러운 건 몇 년 전에 제가 이 프로그램을 홍보했잖아요. 그래서 해자인 거 누가 보다 잘 알고 있는데 솔직히 좀 상세한 내용까지 알아보는 건 좀 귀찮고, 그리고 지원 사업 하면은 뭔가 서류 작업이 많다는 이미지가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가입을 또 안 했었어요. 근데 이번에 자본의 힘으로 <laughs> 좀 더 자세히 알아봤거든요. 근데 알고 보니까 별도 상품이 있어서 그 적금 상품에 가입해야 되고, 그리고 까다로운 증빙을 해야 되는 게 아니고 그냥 원래 쓰고 있던 제 주거래 은행에 그냥 아무 적금, 제가 원하는 상품의 적금에 들고 얼마 부었다는 증빙만 이제 6개월에 한 번씩 내면 이거를 바로 계좌로 현금이 입금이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내는 서류도 몇 개 없어요. 세금 계산서 떼는 거랑 진짜 비슷한 수준? 청년만 신청 가능한 줄 알았는데 만 39세 넘는 분들한테도 적용이 되는 상품이 또 있더라고요. 저 같은 귀차니스트 분들을 위해서 정확히 뭘 해야 되는 건지 마지막에 싹 정리해놨거든요. 진짜 깔끔하게. 그래서 영상 끝까지 봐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프리랜서에게 충분한 저축이 없으면 없어지는 게 세 가지 있습니다. 첫 번째, 쉬고 싶을 때 쉴 자유가 없어집니다. <laughs> 프리랜서에게는 유급 휴가가 없잖아요. 쉬는 동안에는 그냥 오롯이 내 저축으로 살아야 되는데 번아웃이 심하게 오면 간단한 일도 어려워요. 막 이메일도 못 쓰고 제대로 말도 못하고 사회적인 불안감도 저는 이번엔 좀 생겼었어서 알바도 못 하겠더라고요. 근데 언제까지 계속될지 모르니까 너무 막막한 거예요. 다행히 그래도 비상금은 넘지 않고 있었어요. 근데 이게 모아놓으니까 비상금 쓰는 게 아까워서 처음에 스트레스 받았는데, 근데 그 비상금이 이럴 때를 대비해서 만들어둔 거지 라는 말을 주변 프리랜서분들의 <laughs> 조언을 듣고 마음을 편하게 가지고 푹 쉴 수 있어서 그 선택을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쉬겠다라는 선택. 근데 그뿐 아니라 내가 일을 할 수 있을 정도로 회복이 됐어. 근데 그 후에도 일을 구한다고 해서 바로 들어오지 않는 경우가 더 많단 말이죠. 저 같은 경우에는 일을 받아오는 게 제 일이었잖아요. 그래서 제가 원하면 제가 구직을 하면 진짜 바로 들어올 줄 <laughs> 알고 있었어요. 좀 너무 자만했다, 사라야. 자중해. 프리랜서는 실업급여도 안 나오잖아요. 그래서 구직 활동을 하는 기간 동안에도 저축으로 살아야 되기 때문에 그 정도가 될 정도로는 비상금으로 마련을 해놔야 된다는 이야기죠. 그러니까 프리랜서 시급은 직장인에 비해서 더 높은 게 맞는 거예요. 프리랜서 견적에는 이런 게 다 녹아 들어가 있어야 된다는 이야기죠. 이외에도 특히 휴가를 내기가 조금 애매한 경우가 있어요. 휴가를 내면 그동안 일이 끊기지 않을까, 뭐 갈아타지 않을까 하는 두려움이 있을 수밖에 없잖아요. 당장 일이 끊겨도 충분히 먹고 살만한 비상금이 있으면 쉬어야 할 때 조금 더 당당하게 쉬겠습니다. 이때부터 이때까지는 휴가입니다. 이렇게 통보를 할 수 있고, 그리고 쉼으로 인해서 일이 끊겨도 다른 클라이언트를 찾을 동안 생계를 유지를 할 수가 있어요. 프리랜서는 몸과 시간이 자산이잖아요. 근데 휴식을 하지 않으면 내가 쓸 수 있는 시간에 그리고 에너지의 퀄리티가 떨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재정비를 할 수 있는 시간이 꼭 필요한데 기계도 기름칠을 해야 돌아간다는 <laughs> 사실 여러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충분한 저축이 없으면 뺏기게 되는 자유는 거절할 자유입니다. 가장 중요한 자유라고 생각하는데, 퇴사하고 시간만 많으면 내가 사장님이 되면 내가 하고 싶은 일만 선택하면서 살 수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근데 생각보다 절대 아닙니다. 왜냐하면 저축, 특히 비상금이 충분히 없어서 당장 오늘 내일 한다, 하루 벌어서 하루 사는 상태에서는 내가 아무리 시간과 에너지가 많고 선택할 자유, 원하면 일 그만둬도 돼 라고 하더라도 현실적으로 외주업체가 계약을 중단하면 내 생계만 위험해지잖아요. 외주업체는 다른 데 찾으면 되니까. 사실 현실적으로는 그 자유가 없는 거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러면 을이 될 수밖에 없고 일의 주도권도 뺏기게 돼요. 그들이 이렇게 합시다 라고 하면은 당당하게 그건 좀 아닌 것 같아요 이런 얘기 하기도 되게 힘들어요. 불특정 다수한테 일을 받다 보면은 초기 견적 산정 단계부터 쎄한 클라이언트가 있을 수 있거든요. 그런 클라이언트는 당당히 안 받을 수 있어야 되는데, 왜냐면 그런 쎄한 프로젝트는 99.9% 잘 안 되거든요. 프리랜서가 가장 중요한 게 어떻게 보면은 네트워크 인맥, 관계인데 그게 손상될 수가 있어요. 근데 그럴 때는 그 일을 거절할 수 있는 내 마음의 여유가 필요한데 당장 돈이 궁하면 악성 클라이언트인 걸 알면서도 견적이 터무니없이 낮은 걸 알면서도 일을 받아야 될 수밖에 없을 수 있어요. 그렇게 되면은 나한테도 안 좋고 전체적인 프리랜서 씬에도 안 좋은 상황이 되는 거예요. 근데 이럴 거면 오히려 나를 지켜줄 수 있는 직장에 들어가서 <laughs> 일을 하지 프리랜서로 일을 할 이유가 없죠. 오히려 쎄하진 않은데 포폴이 도움이 안 되는 경우에는 내가 지금 돈이 필요하다라고 하면 받아도 돼요. 어차피 포폴에는 안 쓰면 되니까. 근데 그래도 적어도 내가 지금 돈이 궁하니까 이걸 받을 수밖에 없어 라기보다는 나는 지금 돈이 더 필요하니까 이건 내 포폴과 직접 관련은 없지만 받아야지 라고 선택을 한 거죠. 클라이언트가 제시한 견적을 협상할 수 있는 능력 또는 더 하고 싶은 일이 있으면 아, 요건 좀 기다려주세요 또는 요거는 지금은 할 수 없을 것 같아요 라고 당당하게 말할 수 있는 능력, 협상 테이블에서 유리한 위치를 선점할 수 있는 거죠. 최악의 상황에는 진짜 악성 클라이언트 있잖아요. 위협을 한다거나 성희롱을 한다거나 내 신념에 어긋나는 일을 시킨다거나 이럴 때 이거는 저 빠지겠습니다 라고 하면 생각이 드는 게 나 진짜 손해배상 청구당하면 어떡하지? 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럴 거면 내용 증명 보내세요 라고 할 수 있을 정도의 <laughs> 저축이 있으면 제일 좋다고 생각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프리랜서에게 충분한 목돈이 있어야 저는 진짜 내 일을 할 수 있다 라고 생각합니다. 프리랜서로 나오면서 또는 1인 사업을 하면서 내 것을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이게 뭐 사업이 될 수도 있고 IP가 될 수도 있고 유튜브 채널이 될 수도 있고. 근데 이게 내 걸 시작하더라도 내가 하고 싶어서가 아닌 고객 또는 팔로워들이 원하기 때문에 그걸 해야 하는 순간 주도권을 잃게 될 수 있어요. 제품을 사주는 사람이 있어야 되고 콘텐츠 봐주는 사람, 브랜드를 사랑해주는 사람이 있어야 된단 말이죠. 큰 투자를 했는데 마이너스가 나기도 하고, 물론 휘리릭 대충 했는데 수익이 많이 나기도 해요. 근데 콘텐츠도 마찬가지예요. 잘 만든 콘텐츠도 알고리즘을 안 타서 아무도 모를 수도 있고, 진짜 잘 만든 제품인데 아무도 모르면 매출이 안 날 수도 있고, 그러니까 어떻게 될지 해봐야 아는데 처음 하는 경우에 실패할 가능성이 더 크잖아요. 근데 그래도 될 때까지 해야 되는 게 사업이고 창작인 것 같아요. 당연히 쭈구리 시절, <laughs> 약간 잘 안 되는 시절이 필요한데, 근데 그게 언제까지일지 모르고 몇 달이 될 수도 있고 몇 년이 될 수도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계속 하려면 그 과정을 어느 정도 즐기고 그동안 생존할 수 있는 뭔가 뒷배가 있어야 되는데, 내가 하고 싶은 일에 집중을 하는 기간 동안 굶어 죽지 않을 수 있도록 목돈, 저축이 필요한 겁니다. 풀타임 직장이나 아니면 알바를 하면서 병행할 수 있지 않나 싶으신 분들도 있을 수 있어요. 이건 지극히 개인적인 경우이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본업이 생기면 이걸 대충 하는 게 그냥 안 돼요. 이 일을 진심으로 대해요. 그게 좋은 건데 <laughs> 제가 9 to 6 정도의 시간을 여기다 투자를 하면 보통 탈진해요.
퇴근하면 뭘 더 하기가 싫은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생업 외 뭔가를 하려면 이 생업의 난이도나 시간을 줄여야 되는데, 시간을 줄이면 당연히 수입도 줄잖아요. 근데 제가 단가를 올리는 데는 한계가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덜 벌어도 문제가 없도록 뻘짓할 시간으로서의 저축이 필요한 거예요. 시간 또는 자유를 그냥 어떻게 보면 돈 주고 사는 거죠. 마지막으로 내 일을 하겠다라고 나오신 분들 중에서는 뭔가 성공하겠다라기보다는 자기 신념이나 철학을 가지고 나오신 분들이 많잖아요. 근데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하다 보면은 돈이 잘 되는 길이 뻔히 보이는데도 이게 내 신념과 맞지 않거나 내가 하고 싶은 게 아니라서 다른 길을 선택하고 싶을 때가 있단 말이죠. 근데 그럴 때 좀 내 쪼대로 선택할 주도권이 있으려면 저축이 필요한 것 같아요. 가끔 카페들 보면 되게 불편한데 사장님 철학대로 하는 데 있잖아요. 예약제, 그냥 가면 닫아있고 블랙커피만 팔고 라떼는 없고 아이스 절대 안 팔아. <laughs> 합리적인 선택을 하지 않을 권리, 주관이 없으면 사랑받으면 사랑받는 대로, 돈이 벌리면 돈이 벌리는 대로 그냥 잘 되고 싶어하는 사람의 욕망 때문에 그런 자본주의에 끌려가기가 되게 쉬워요. 그러면 내가 이 일을 왜 시작했지? 내가 왜 프리랜서로 나왔지? 내가 왜 창업을 시작했지? 라는 이유는 점점 희미해지고 좀 주객전도가 될 수 있어요. 요즘 AI가 활성화되면서 사람들이 평균은 할 수 있는 시대가 왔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마케터 입장에서 격차, 그 매력을 가지게 해주는 것이 저는 만든 사람의 주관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 주관은 저는 하지 않기로 결정하는 것에서 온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너 안 살 거면 가! 네가 안 사도 나 안 굶어 죽어! 라는 약간 깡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그 깡은 목돈에서 나옵니다, 여러분. 근데 이걸 몰라서 저축을 하는 사람은 <laughs> 또 많이 없잖아요. 보통은 그냥 수입이 들쭉날쭉하니까 저축을 하기에는 내가 다음 달에 돈이 안 벌리면 어떡하지? 가장 좋은 건 물론 퇴사하기 전에 충분한 비상금을 가지고 나오는 거겠죠? 근데 무조건 많이 모아야지 하면 평생 나올 수가 없어요, 여러분. 근데 초기 프리랜서일수록 저는 개인적으로 생활비를 좀 더 줄이더라도 저축을 시작을 최대한 빨리 하는 게 저는 필요하다고 봅니다. 초기 프리랜서는 인맥도 없고 <laughs> 경력도 없을 수 있고 협상 능력도 그런 스킬이 좀 부족할 수가 있잖아요. 클라이언트한테 휘둘리기가 더 쉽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뒷배가 더더욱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때 도움이 되는 게 <laughs> 한국 플랫폼 프리랜서 <laughs> 노동공제회 목돈 응원 사업입니다. <laughs> 프리랜서들은 수입이 불안정하고 아까 말했듯이 유급휴가나 뭐 실업급여 같은 제도의 혜택을 못 받는 경우가 되게 많잖아요. 그래서 그런 목돈 마련을 장려하기 위해서 응원차 지원금을 주는 그런 프리랜서 지원금이라고 생각하면 좋아요. 그래서 얼마를 주냐? 청년의 경우에는 최대 144만 원을 주고요. 청년이 아닐 경우에도 72만 원까지 주는데 수익률로 따지면은 무려 20%예요. 신청 서류도 진짜 단순하고 증빙 서류도 진짜 단순해요. 신청은 개인정보 입력, 회원가입할 때 넣는 거 있잖아요. 그거 외에는 소득 증명원만 있으면 돼요. 그러니까 정부24 들어가 보신 적 있죠? 거기에서 바로 뗄 수 있습니다. 증빙도 6개월에 한 번씩 한다고 했잖아요. 신분증 사본, 적금 계좌, 그리고 지원금 수령 계좌, 각각의 통장 사본, 그리고 본인 명의에 내가 적금을 6개월 부었습니다 하는 6개월 납입 내역서, 이게 끝이에요. 거의 원천징수랑 비슷하잖아요. 근데 저도 이렇게 소리로 들었을 때는 복잡하지 않아 싶더라고요. 근데 진짜 얼마나 단순한지는 제가 직접 보실 수 있도록 더보기에다가 영상 가이드를 첨부를 해두겠습니다. 초기 프리랜서라면 월 10만 원도 좀 부담될 수 있어요. 근데 6개월을 기준으로 4번까지만 내도 낸 부분에 대해서 지원금이 일부 지급된대요. 그래서 2번 정도는 미스해도 이게 계속 유지를 할 수 있어서 조금 덜 후달립니다. <laughs> 그리고 이미 든 적금이 있다면은 이게 정액 납입이거든요. 그래서 10만 원 또는 청년인 경우에는 20만 원 이렇게 두 옵션이 있어요. 근데 자기가 붓고 있는 적금을 10만 원으로 조정하거나 20만 원으로 조정을 할 수 있으면 그 적금 계좌를 이어받아서 그걸 지원금을 받기 위해서 사용을 할 수도 있대요. 다만 그 수혜자 확정일을 적금 가입일로 간주하고 이후 최대 3년 혜택 기간 동안 상품을 바꿀 수가 없기 때문에 지금 내가 들고 있는 적금이 납입 기한이 3년 이상 남았는지 보셔야 돼요. 그리고 아까 말했듯이 정액 납부이기 때문에 자율적금 아닙니다. 10만 원, 20만 원 이렇게 딱 떨어져야 돼요. <laughs> 그 이외 금액 납입 시 인정이 안 된다고 하니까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제가 마케팅 할 때 뭔가 구매했는데 추가 금액 있고 막 이런 거 제일 싫어하거든요. <laughs> 그래서 미리 말씀드리자면 공제회 정회원에게만 주어지는 혜택이에요, 이게. 그렇기 때문에 정회원 가입을 해야 되는데 이게 월 5,000원 비용이 발생해요. 적금 붙는 기간 동안만 해도 되잖아요, 사실. 이걸 고려하더라도 내가 월에 5,000원씩 낸다고 하면은 이걸 빼면 아까 말한 수익 최대에서 청년이면 126만 원, 청년이 아니면 54만 원이에요. 그리고 정회원으로서 다른 혜택들도 진짜 많거든요. 법률 상담이라던가 노무 상담 이런 것도 받을 수 있고 건강검진 비용 10만 원 플러스 지원해줍니다. 무료인 경우도 있다고 알고 있고요. 그리고 홈페이지 제가 다시 들어가 보니까 새로 생겼던데 일감 나눔이나 직무 꿀팁 게시판에서 정보를 받아보거나 아니면 외주를 받을 수도 있기 때문에 이거를 100% 활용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정기적으로 프리랜서를 위한 법률이나 세무 교육도 있고 실무 워크숍이나 네트워킹도 있으니까 많이 많이 가보세요. 아무쪼록 따뜻하고 포근한 연말 되시기 바라고요. 내가 올해 잘못했었던 것보다 예상외로 잘했었던 거 생각하시면서, 그리고 내년에 다가올 그 시간들을 생각하시면서, 그 기회들을 생각하시면서 기대에 가득 찬 마음으로 2026년을 맞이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댓글 한번 부탁드리고요. 프리더 마케터스에서 뭐 한다 소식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이메일, 뉴스레터 구독 꼭 해주세요. 그럼 다음에 봐요. 안녕. Merry Christmas. Happy 2026.